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제 나중에 이쪽에 이제 그 저쪽 그 펜스 앞으로 한 칠십 미터 되는 저 거리 안에 제가 그 텐트 칠 자리를 다섯 개 정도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야영장을 만들어, 야영장. 그래서 에, 그 그때 야외용 테이블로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이 전선 그 감는 드럼통을 여섯 개를 가왔습, 가져왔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이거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. 옛날에는 그 이게 엄청 많아가지고 뭐 여기저기 많이 했는데 지금은 막상 구하려고 하니까 진짜 어렵, 어렵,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하여튼 예, 어렵게 어렵게 구-, 구해서 했는데 그 이게 굉장히 이게 거칠어서 제가 이 그라인더로 이걸 갈아서 좀 다듬어서 여기를 페인트 칠을 싹 해서 이제 할 겁니다. 요 두 개는 어제 제가 와서 다 이렇게 밀어놨는데 이쪽에 이제 여기도 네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한 개는, 요 한 개는 어제, 어제 제가 이 한 개는 대충 했는데, 자, 이거는, 예, 여기 보니까 어, 어제 제가 이렇게 대충 밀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웬만큼 다듬어졌네요, 여기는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걸 할 겁니다. 이거. 나머지 세 개를 오늘 다 밀어서 여기 나무 아래에서 뭐 아침에는 덥지도 않고, 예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게, 이게 없어가지고 빌려왔더니, 이게 없어가지고 빌려왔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이게 스위치가 고장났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독일제로 하나 구입을 해놨습니다. 아마 오늘 택배로 도착할 겁니다.